데이트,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소중한 추억을 쌓는 걸 말합니다. 놀이공원이나 아쿠아리움, 소소하게 카페나 영화관 등 좋은 추억을 함께 보낼 수 있는 곳으로 가지만 가끔씩 이색적인 곳이 끌릴 때가 있습니다.
저는 솔로인데요.
그런 여러분들 제외하고 추천드립니다. 아웃도어즈. 음침한 호텔에서 빠져나와 자유를 느껴보세요. 이쁘게 가꿔진 정원을 보며 몸과 마음을 힐링하세요.
You are my sunshine.
근데 식물만 보는 거면 지루할 것 같은데.
걱정하세요. 심심할 틈조차 주지 않는 기상천외한 괴물들이 존재합니다. 또한 8개의 꽃을 모으면 볼 수 있는 특별 이벤트까지. 아웃도어즈. 지금 당장 단둘이서 해보겠습니다.
꺼내줘, 꺼내줘.
저희는 이제 시작한 운세를 테스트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운세 테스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어떻게 하면 되죠? 그거 열면 되나요?
상자를 열면 됩니다. 예.
싹둑싹둑!
짜자잔! 오! 운세가 좋아요.
어?
열쇠가 떴어요.
뭐야, 잘 나온 거야?
열쇠. 이 게임에 아주 특별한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그것에 우리는 한 발자국 가까이 가게 됐네요.
그래, 그래. 아, 힘들다. <laughs> 벌써 힘들다.
우리 걸은 지 지금 <laughs> 100m도 안 된 거 알지?
나는 집에 있는 체질이라고 밖에 나오자마자 너무 힘들어. 나 체력 다 깎였어.
아니, 우리는 포기하면 안 돼! 여기서 포기하면은 경기는 종료입니다!
힘들어. 끝나라 그래. 여기 상자, 상자.
진짜?
뭐야 이거?
오! 오!
뭡니까?
이게 최고의 아이템입니다. 우리가 어디로 갈지 방향을 알려줘요.
오.
나를 믿고 따라오도록.
알았어요.
제가 오늘 당신의 짜파게티 아니지.
짜파게티 끓여주신다고요? 감사합니다.
헉, 우리 집에서
헉! 어떻게 그런 멘트를. 어머, 어머. 우리 집에서 라면 먹고 갈래?
끓여주시나요? 전 열라면이 좋긴 해요. 김치도 넣어주시고요. 후추랑 대파도 넣어주시고 계란 추가로.
까마귀입니다.
우린 까마귀야. 잘 따라하네.
부끄러워요.
부끄러워요. 나는?
니. <laughs> 파이팅!
<laughs>
그렇게 돌아보니까 너무 무서운 거 알지? 갈까?
그로부터 몇 분 후. 수천 번 울고 난 후.
그러고 보니 거의 재밌는 오해가 있더라고요.
어떤 오해인가요?
저희 나이 모르는 분들이 독새쿤이 연상인 줄 알아요.
아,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베이님이 영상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100살이니까요.
누나입니다, 누나.
에?
배일 누나입니다, 배일 누나.
네? 제가 못 들은 것 같아요. 한 번만 더 듣고 싶은 기분이?
배일 누나야, 누나.
어? 한 번만 더 듣고 싶...
야야야야, 일부러 그러지, 일부러 그러지, 일부러 그러지.
랜턴, 랜턴. <laughs>
배일 누나라고, 누나.
그래.
배일 오빠.
<laughs>
언니장 나니가스키 뭐요? <laughs>
아, 1,700원.
1700원.
출구 1,700원.
출구 1700m. 자기야.
1,700원. 1,700원만 내면 출구로 데려다 드립니다.
모범 택시인가요 혹시?
싼데? <laughs> 그거 같다. 나는 행복한 나는 구미배우, 구미배우.
<laughs> 꿈이빼요. 어, 추격전 맞다 자기야.
오! 과연 아웃도어 추격전은 어떨까? 기대해볼게요.
준비됐어 누나?
누나 개쫄.
시크랑 똑같은데 길이 조금 복잡해요.
오! 카트 타기 없나요?
아쉽게도.
어?
얘 좀 근데 귀엽게 생겼다요.
어? 방망이!
퉁퉁퉁퉁퉁 사후르.
진심인가요? 얘가 쫓아온다고?
퉁 예. 귀엽.
도어즈 장난치는 거 아니야, 지금?
<laughs> 오이 간다고! 자 간다! 텔레포트! 아! 야야야야야야! 안돼! 안돼! 아, 죽었대요.
그럼 우리 총 3명이서 추격전 한 거야?
그러니까
우릴 쫓아오는 사우르를 쫓아오는 정원사.
아유, 거 힘들게 사셔. 가자. 우린 이제 우리 갈 길 가야지. 만들어 볼깜?
어.
오! 오! 이야!
뭐야, 저기!
이야!
우와, 따스고?
자기를 위한 꽃이야.
냐.
<laughs> 서로 꽃을 주고받을 수 있게 되다니.
히히히. 이거 어떻소? 너무.
<laughs> 괜찮아?
5분 후.
이쁘다.
<laughs> 안녕.
일로와, 보이.
어이구! 이 녀석 어디 가려고? 아, 안 돼! 안 돼! <laughs>
교수님, 8세 9세를 대상으로 한 동영상의 상황극 같아요. 재밌는 건 오른쪽에 또 길을 잘못 들었단 말입니다.
하나를 잘랐습니다.
잘했습니다. 제가 다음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좋은 생각이.
길었습니다.
나 놀리는 거지!
<laughs> 아닌데요?
분노의 레버 당기기! 여기가 곧 길이라는 것이겠지! 다이!
와! 나 출구 열렸다. 나 들어가면 혼자 들어가죠?
같이 들어가지긴 할 텐데
기다려야겠다.
순간이동이 되긴 할 테지만 이왕이면 같이 입장해볼까?
네.
왜냐면 끝을 자기랑 함께하고 싶어. 이쪽이었던 것 같은데.
숨겨왔던 나의
선생님, 그 연꽃 심어놓으면 부활이 된대요.
오! 부활했다! 난 다시 새롭게 태어난다!
서버는 분리구나. 나는, 난 들어갔어. 갈까?
가자!
하나, 셋!
둘!
야!
야!
오!
오, 풍경 좋고. 어!
뭐야?
뭐야? 안 돼! 으악! 내 눈!
나 밀치지 말아줘!
좋은 아저씨? 오, 도로키!
우와!
<laughs> 개멋있다!
뭐야, 갑자기 얘 변신은.
오이, 오이! 철권이냐고 몰라!
셋이 수영한다.
우후!
<laughs>
아니, 저 아저씨 막 마운트 걸고 난리도 아니.
근데 왜 난 왜?
으아! 이렇게 해서 우리는 광산으로 떨어지게 되었다.
저는 왜 빠뜨린 거예요?